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 신약 백구십오 쪽에 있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우리 삼 절, 사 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칠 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성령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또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렇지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한 초대교회에는 이 말할 수 없는 박해와 또 핍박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우리도 그렇죠. 은혜는 분명히 있는데 내가 받은 은혜도 있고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는 것 같은데 왜 나에게는 이렇게 어려움이 생길까? 분명 성령님을 통해서 나에게 주셨던 그 충만함이 있는데 왜 현실은 이렇게 힘이 들지? 어, 그러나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초대 교회에 있었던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육 장 바로 뒤에 보면은, 그 전에 보면 위에 보면 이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의 말씀인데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 기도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멈추지 않고 그것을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위기의 상황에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를 오늘 이들은 그것을 알았고 또 자신이 정말 집중해야 할 일에 집중하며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눈앞에 있는 당장의 현실과 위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위기 너머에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시며 그들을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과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일 절의 말씀 보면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움이 생긴 것이죠. 정말로 말할 수 없는 핍박과 박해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 전하는 일에 이 가르치는 일들에 집중하였더니 이 제자의 수가 많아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교회는 그 위기가 없거나 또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말씀과 기도로 일어나는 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어, 나 하나님 믿는데 내가 오늘도 열심히 교회 다니고 하나님 믿음 생활했는데 하나님 저에게 좋은 일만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다가 안 좋은 일이 생기면은 우리에게는 그런 마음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나 오늘도 하나님이 정말로 나를 사랑하고 계실까? 어, 너무나 우리는 쉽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의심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어려움과 위기가 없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것이 바로 신앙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우십니까? 요즘에 우리의 생활이 힘이 듭니까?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말씀과 기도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 모든 어려움과 한계, 한계를 뚫고 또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보지 말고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예수님을 믿지 않는 당시 이 유대 사회에 이 가난한 자들에게는 향한 구제 방식은 이 두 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요, 유대 사회에서 유대인들이 가난한 자들에게 행하는 구제는 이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이 매일이 아니라 날짜를 정해서 일정한 음식을 주는 구제가 있었고, 또 한, 한 가지 또 하나는 이 특별한 절기 때 주는 그 구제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어, 그러나 이 두 가지 구제에는 이 한 가지의 원칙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공평하게 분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사람들은 이 구제를 받는 장소에 나가서 이 공평하게 분배되는 음식과 이 구제하는 물품을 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어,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자들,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이 구제라는 것은 분명히 달랐습니다. 오늘 일 절에 이 말씀에 보면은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기 보면은 그 매일의 구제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교회에서 하는 구제는요, 이 매일 하는 구제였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구제하는 방식, 그 원칙은 이 공평하게 나누어주고 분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매일에 하는 그 구제 가운데서 그들이 택했던 방법은 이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사십오 절의 말씀인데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그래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이 필요한 것을 나누어 주는 것이 바로 교회에서 했던 구제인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각 사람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먼저 살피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를 힘쓰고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함께했습니다.
먼저 서로를 구제하기에 앞서 삶을 나눴고, 삶을 나누는 가운데 정말 서로의 필요가 무엇인지 그의 삶의 그 심장과 사정을 알고 그것을 위하여 서로 기도해주며 기쁨으로 나누었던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한 이유는 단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 일반적인 구제는요, 이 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누어 주는 데 목적이 있는데, 이 교회에서 하는 구제는 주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 되는 것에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나누는 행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나눔을 통해서 모두가 주 안에서 하나 되어 기뻐하는 것이 그 구제의 진짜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고 베푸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도움을 주고 또 도와주는 자리들, 사람들이 우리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단순히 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정말 그 사람과 하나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또 기도하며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 자녀에게 줄 때도 마찬가지죠. 자녀에게 우리가 줄 때 이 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좋은 것을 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정말 자녀의 마음과 그 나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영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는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로 성경적인 섬김이고 나눔이고 주는 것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 줄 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어머니들은 또 가정을 돌보고 섬기면서 기도할 때, 주님, 내가 자녀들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이 맛있는 식탁을 차리는 것이 단순히 그들의 육적인 것들을 채워주고 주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 안에서 우리 가정이 영적으로 화목하고 하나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줄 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직장 생활하시는 또 아버님들도 있으시죠. 또 그분들은 가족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열심히 수고하며 결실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을 또 필요를 채울 수 있는 은혜를 주셨는데, 하나님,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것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저희 온 가족이 주님이 주시는 구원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하나 될 수 있는 기쁨과 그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초대교회 안에 믿음의 성도의 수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의 필요를 헤아리고 나누는 것들이 이제는 쉽지가 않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도 많아지니까요, 이게 일일이 한 명 한 명의 사정을 헤아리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필요가 있었고 또 그 필요를 온전히 살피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원망하는 일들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가운데 소외받고 섭섭함이 드는 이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말하는 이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헬라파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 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나오는데, 어, 이거는 이방인과 뭐 믿는 유대인이 아니라 같은 유대인인데, 하나는 이 미국에서, 우리말로 치면은 미국에서 온, 어, 그 미국 말을 하는 그 한국 사람들, 또 한국 말을 하는 그 원래 본토에 있던 사람들이 섞여 있는 모습인 겁니다. 그러니 필요를 채우는 것도 사람이 너무 많아 힘든데 이 언어도 같지가 않은 겁니다. 그들이 쓰는 이 헬라어, 그 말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 필요를 채워야 되는데 그것을 말도 잘 안 통하는데 일일이 챙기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점점 누락되는 것들이 생겨나고 또 세심하게 챙기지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섭섭함이 점점 자라고 그 안에서 이 원망의 소리가 나오는데, 오늘 이 원망은 다른 뜻이 아니라 원래 원어로 보면은 이 안에서 일어나는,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작은 소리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놓고 원망한 것이 아닙니다. 왜 우리한테 이렇게 합니까? 왜 우리한테 이처럼 못합니까? 왜 우리를 챙기지 않고 왜 차별하고 소외합니까? 라고 한 것이 아니라 은근히 이 마음속에서 그 원망의 씨가 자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놓고 얘기는 않지만 이 속에서는 그 불평과 원망이 점점 자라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어, 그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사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 절에 있는 말씀인데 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열두 사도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이 접대는 식탁을, 식탁을 차리다라는 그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구제하기 위해서, 먹이기 위해 식탁을 차리는 것이 마땅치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제쳐놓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잘못이고 나의 죄입니다. 그래서 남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자신 발견으로 그들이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안 되는 무리였습니다. 그래서 무시할 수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구제하는 것도 감사할 일이고 이 많은 사람을 먹이다 보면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불평불만이 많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너 자신을 발견하라고 지적하고 책망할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왜 너희들은 이들을 배려하지 못하고 왜 소외시키면서 그렇게 일을 했느냐라고 하며 책망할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이들은요, 다른 사람에서 문제를 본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서 그 문제와 죄를 발견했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초대 교회는요, 죄를 짓지 않는 교회가 아니라 또 이 죄를 용서받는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이 죄를 안 져서 온전한 교회인 것이 아니라 설령 죄를 짓더라도 그 죄를 서로에 대해서 용서하고 또 용서받을 수 있는 그 공동체가 이 초대 교회의 공동체였습니다. 어, 이 땅에 문제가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요, 항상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문제투성이인 죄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 교회에는 문제가 없을까요? 우리 교회에도 문제는 있습니다. 왜 문제가 있냐면 바로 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투성이고 죄인인 이 추진영 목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도 정말로 문제가 많은 것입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오늘도 온전하게 세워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것은 정말로 우리가 철두철미 시인하고 회개하며 나아갈 때마다 우리의 죄를 다시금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더 큰 사랑이 오늘 이 교회 가운데 흐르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문제투성이고 죄인이지만 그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더 큰 사랑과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지금까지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었고 망하지 않고 오늘날까지 주님 오실 다시 오실 때까지요, 교회는 굳건하게 세워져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그 용서가 이 교회를 강하게 붙잡고 지탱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죄를 짓지 않는 교회 되어야 합니다. 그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설령 죄를 짓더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받고 또 서로의 죄에 대해서도 용서해 줄 수 있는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정말로 내가 교회에 가면은 아, 내 죄가 용서받을 수 있구나. 나의 무거운 죄의 짐이 오늘도 교회에 나가면 그것이 다시금 용서받을 수 있고 내가 살 수 있겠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홍 같은 죄, 진홍 같은 죄라 하더라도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이 귀한 교회를 허락해 주셔서 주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정말로 주님 앞에, 교회 앞에 날려 나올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교회는 용서와 사랑을 해야 되는 교회고, 그 용서와 사랑의 식탁을 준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사도들이 일곱 집사를 세웁니다. 근데 이 집사라는 단어는요, 어떤 특별한 직책이 아닙니다. 오늘 이 단어에는요, 이 디아코노스라는 단어인데 거기에 본래 의미는 식탁을 준비하는 자라는 의미가 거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특별한 직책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이 집사와 같이 식탁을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식탁을요, 가장 잘 표현한 거 어떤 마음으로 섬겨야 되냐면요, 어머니가 자녀를 위해서 그 정성껏 식탁을 준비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정성껏 식탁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먹기 위함이 아닙니다. 물론 어머니라고 해서 먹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순위는 언제나 늘 마지막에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최우선순위는 사랑하는 가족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음식을 만들 때 자기 입맛에 맞추어 만들지 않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이 먹으면 정말 어, 기뻐하겠구나. 그 사랑하는 가족의 입맛에 맞추어서 음식을 요리하는 것입니다. 음식 준비가 끝난 후에도 먼저 먹지 않습니다. 자신의 가족들이 식탁에 다 둘러앉을 때까지 이 어머니는 기다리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어머니의 이 식탁은 자식이 잘할 때도 또 자식이 못할 때도 잘난 자식에게도 못난 자식에게도 한결같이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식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좌절하고 낙심하는 자녀에게는 위로의 식탁이 되어지는 것이고, 잘못한 자녀에게는 용서의 식탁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하셨냐면 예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요, 배신한 제자들을 갈릴리 바닷가에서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것은 그들을 위해서 떡과 물고기를 구우며 식탁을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요, 이 예수님이 그곳에 온 제자들에게 왜 날 버리고 왜 날 배신했냐라고 제자들을 책망하고 나무라고 이제는 지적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그들에게 떡을 주시고 물고기를 주시며 이 부끄러운 마음에 죄책감에 낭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한 그들의 마음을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고 정성껏 그들에게 그 음식을 먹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한 끼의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배신했던 제자들을 살리기 위한 예수님의 영원한 사랑과 용서의 식탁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그것을 먹고 힘을 내서 일어나서 정말로 끝까지 주님을 따를 수 있었고 주님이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우리 교회가 또 우리 가정이 이 용서와 사랑의 식탁이 되어 주기를 정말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들으면서 제자들이 왕성해졌다, 뭐 무리들이 왕성해졌다 하는데 저는 그런 그런 기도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우리도 이제 나이가 점점 많아지는 성도님들 계시고 또 그 자녀들이 함께 이 예배 식탁에 나와서 기쁨으로 예배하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너무나 많은데 정말로 우리 교회가 상처와 아픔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용서와 사랑의 식탁으로 이제는 변화되어서 그들이 다시금 기쁨으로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하고 정말로 영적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면 좋겠습니다. 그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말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자녀들이 교회에 함께 나와 하나님 예배하고 이제는 마음으로 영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복된 가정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주실 것은요, 이 구제에 가장 줘야 할 것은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구제는 말씀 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책망하라는 것이 아니라요, 말씀으로 살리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힘을 주고 소망을 주고 다시금 그 어둠과 죄 가운데서 건져내는 일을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구제의 대상이요, 성경은 고아와 과부라고 있습니다. 근데 고아는요, 아버지가 없는 자고요, 이 과부는 신랑이 없는 자입니다. 그래서 무엇이냐면 그들에게 아버지와 신랑이 되시는 하나님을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영원한 우리의 신랑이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깨닫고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일곱 집사들이요, 이 구제하는 일을 했다고 하는데, 이 전부 성경에 보면은요, 이 말씀 전하다가 죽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식탁을 차리고 이 밥 퍼주고 쌀만 주는 사역을 한 것이 아닙니다. 이 나중에 보면 스테반 집사님이 계시죠. 그분은요, 이 복음 전하다가 순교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분이 있죠. 집사, 권사, 장로의 직분은요, 교회의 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그 직분의 참된 의미는 말씀의 일꾼, 말씀의 식탁을 차리는 자들이라는 뜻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먹이고 말씀 때문에 목숨 걸고 말씀으로 죽는 자들이 바로 집사요, 권사요, 장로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항상 문제가 있습니다. 갈등과 위기는 언제나 찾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갈등과 위기를 뛰어넘어 다시금 회복되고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이 복음의 능력, 십자가의 용서와 사랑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대단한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험 들려고 하면요, 정말로 작은 일 때문에 우리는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우리의 안에 은밀하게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그 숨겨둔 작은 마음이 문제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섭섭한 마음, 아쉬운 마음, 그 작은 일에 받은 상처들이 오늘 우리를 힘들게 하고 무너지게 하고 어렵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해결해 나가는 방법은 어, 말씀과 기도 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쩌면 여러분, 우리 자신을 돌아보길 바랍니다. 정말로 구제가 필요한 것은 저 사람이 아니라 오늘 내 자신일지도 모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심령으로 정말로 하루하루 힘겹게 버텨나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 자신의 모습일지도 모른 것입니다. 말씀을 제쳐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제쳐놓고 주의 일 안 하는 거 아니죠. 예배 안 드리는 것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과 기도 없이 오늘도 그렇게 무감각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정말로 구제가 필요한 자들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정말로 간절히 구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요, 어려움을 피하려고만 했고 또 죄 짓는 것을 안 지으려고 애쓰며 노력하며 살아가기만 그렇게 아둥바둥 살았는데, 정말로 하나님 말씀 통해 자신을 발견해 보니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정말로 죄 가운데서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는데 우리는 그것을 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순간만큼은 다시금 우리 안에 복음의 능력이 회복되고 정말로 우리 안에서 율법이 강하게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이고 내가 사랑하는 자녀와 또 배우자와 형제들을 죽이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그 복음의 능력이 다시금 살아나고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나도 살고 모든 자들을 살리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정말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생명과 사랑과 그 예배 식탁을 차려 주셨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안에 말씀과 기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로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이제는 하나님으로 하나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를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 가운데 이제는 부지런히 시인하고 회개하며 죽고 부활의 말씀을 이루어 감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가 거하는 모든 자리 가운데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복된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